기본적이고 실천하기 쉬운 풍수 건강 수칙을 올바르게 적용하면 삶의 질이 향상되고 기쁨과 행복을 얻을 수 있습니다. 풍수에서는 건강과 집과 직장의 에너지 품질 사이에 직접적인 관계가 있습니다. 많은 가족과 기관이 낮은 에너지와 정체로 인해 영향을 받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대부분의 가정과 사무실의 에너지는 그곳에 거주하거나 일하는 사람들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수준보다 낮습니다. 건강을 개선하고 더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 즉시 적용할 수 있는 몇 가지 간단한 풍수 요령을 소개합니다. 호흡하고 있는 것을 주의 깊게 살펴보세요. 최근 대기오염 문제가 점점 더 많이 거론되고 있지만 실내 공기가 실외보다 더 오염되어 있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환경 친화적인 녹색 건물에서 살거나 일하지 않는 한 우리 대부분은 끊임없이 건강에 해로운 환경에서 생활하고 일하고 있습니다. 한편 건강을 개선하려면 공기의 질이 풍수에서 최우선 순위입니다. 집이나 사무실의 공기질을 개선하는 가장 간단한 방법, 즉 풍수 에너지를 크게 향상시키는 방법은 공기정화 식물을 심는 것입니다. 이 건강 풍수 비결은 간단하지만 적용하면 매우 효과적입니다. 예를 들어 방에 한두 그루의 알로에 베라, 담쟁이, 덩굴, 라벤더가 있으면 공기를 정화하고 충분한 산소를 공급할 수 있습니다. 빛과 색을 활용하세요. 자연광의 품질은 색상과 함께 인간의 건강에 중요한 영양분을 제공합니다. 그러므로 건강을 위해 풍수를 적용할 때에는 조명에 특별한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빛은 자연의 빛은 아니지만 밝고 아름다운 빛의 존재는 우리의 에너지를 키워줄 수도 있습니다. 대부분의 시간을 방에서 보낸다면 에너지 재생에 도움이 되는 적절하고 좋은 램프를 선택하세요. 활기차고 발랄한 예술 이미지와 신선한 색상으로 집이나 사무실을 장식해 보세요. 여러분과 모든 사람에게 더 행복한 분위기를 선사할 것입니다. 색상과 빛이 있으면 에너지가 많이 향상되므로 벽을 조화롭고 예술적인 색상으로 칠하거나 신선한 꽃을 배열할 수도 있습니다. 욕실에 스파 같은 분위기를 조성하세요. 풍수를 욕실에 적용하는 것은 매우 어렵습니다. 하지만 정기적으로 꾸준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욕실에 스파 같은 느낌을 주고 싶다면 욕실을 깨끗하고 정돈하는 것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그런 다음 예술적인 이미지로 욕실을 장식하여 감각을 만족시켜 보세요. 완전히 편안한 느낌을 주는데 도움이 되는 양초, 향수 또는 기타 물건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는 건강에 좋을 뿐만 아니라 가정의 전반적인 풍수 에너지에도 좋습니다. 침실에 풍수 적용하기. 우리는 대부분의 시간을 잠으로 보내기 때문에 건강을 위해서는 침실에 좋은 에너지를 생성하는 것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이는 부부 관계뿐만 아니라 행복에도 매우 중요합니다. 침실 풍수에도 일관성과 인내가 필요합니다. 방에 하루 종일 자연 채광이 들어오고 공기순환이 잘 되는지 확인하고 침대 밑에는 아무것도 보관하지 말고 옷장을 깨끗하고 깔끔하게 유지하세요. 이렇게 실천함으로써 건강과 행복이 향상된다는 사실을 깨닫고 나면 매일 행복하게 청소하여 가족에게 신선한 에너지를 만들어 줄 수 있을 것입니다. 약간의 노력과 인내, 일관성만 있으면 풍수를 적용하여 집과 직장에 즐거운 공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